저 아가씨 저 마셔. 저 아가씨 사실은
이부 씨.
야! 아, 나 씨.
어, 이게 어떻게 된 거야?
약 있는 건가? 설마.
정신 차리세요, 이부 씨.
잠깐! 얼. 나를 그따위로 보면 안 되지! 여러분, 처음 뵙겠어요. 나는 목표자 이브 댄버스 아가씨의 또 다른 하나의 얼. 이름은 그렇지. 하이드가 아니고 하이디라고 해야 될까? 어라? 지금 방금 지킬이랑 하이드랑 나란히 서 있는 것 같은데?
어 와인이랑 섞어 마셔가지고 둘 다 그러신 겁니다.
하이드! 자, 빨리 나를 엉망진창으로 만들어줘! 빨리!
괜찮으세요? 아 이렇게까지 마시고 싶는데.
뭘 이렇게 짜증나게!
예, 그럼 실례하겠습니다. 야, 네가 원한다면 엉망진창으로 만들어주지. 야,
하이드!
유씨, 어, 이부씨, 어, 어, 아니요, 아니요.
엉덩이를 철썩 철썩 때려야 된다고 했지? 아파? 이런 별 볼 일 없는 새끼!
어디 보면
시끄러!
그런 거 아닐까요? 그녀의 자기 암시.
자기 암시.
댄버스 아가씨께서는 이 약이 정말로 잘 듣는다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걸 마시면 본인이 변한다고 믿는 거죠.
설마.
최면에 걸리기 쉬운 타입들이 있습니다.
하긴 아가씨도 그런 면이 있었어. 누군가한테 얼굴색이 안 좋네 얘기를 들으면 그때부터 몸이 안 좋아지는 그런 타입.
틀림없습니다.
그렇다면 약 때문이 아니라 단순히 자기 암시로 그녀가
Hello, 지킬.
진짜 아, 저 옷이 그게 뭡니까?
왜? 안 돼?
아, 나 당신의 그런 모습은 보고 싶지 않습니다.
음, 그럼 보지 말든가.
어, 저 위에 옷 좀 입으세요.
제가 옷을 갖다 드리겠습니다. 여기.
괜찮아, 괜찮아. 여기서 나를 막아놔도 돼.
어, 저 그만하시죠.
음, 뭘 그렇게 딱딱하게 굴어 바보같이. 여자를 모르는 것도 아니고.
아, 저 이 옷이 정말 이거는 저- 아니 하이디 씨.
하이디, 하이디, 하이디. 지킬, 나랑 재밌는 거 하자.
아, 저, 저, 저는 그런 거 못합니다.
음, 해.
아, 그럼 제대로 순서대로.
순서 따위 상관없어.
아, 그럼 분위기라도 잡.
분위기 지금 너무 좋아. 실험실 최고야.
아, 저, 저, 저 침실에 가서 침대에 누워서 좀 불도 끄고.
침실엔 안 들어가. 침대에도 안 올라갈 거야. 불은 그대로 지킬.
아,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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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.
어, 저 하이드 씨, 이런 분위기에서는 와인 한잔 하시면서 하시는 게
와우, 센스쟁이네.
어쩌시면.
박사님, 분위기도 잡을 겸 와인 어때? 좋잖아.
아, 와인이요?
입으로 먹여줄 거야.
아유, 더럽게. 아, 아, 아닙니다. 저, 저는 저 평범하게 먹고 싶습니다.
어, 귀요미. 아, 와우, 이거 와인 맛이 아니네.
그렇습니다.
어, 나한테 뭘 준 거지?
일종의 해독제죠.
해독제.
이걸 마시면 바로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오죠.
원래 모습으로? 아.
아, 입으로 돌아왔어.
아, 여기가 어디예요? 기억나요?
기억하네요.
어떡해요? 저 너무 부끄러워요.
아, 저 위에 옷이라도 좀 입으시죠, 아가씨.